안녕하세요, 장호준입니다. 오늘은 여기 제목처럼 OBS 자동 음악 조정이라는 그 부분을 그냥 한글로 이렇게 쉽게 설명해서 여러분들에게 편하게 쓰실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을 하면은 뒤에 배경음악이 잘 안 들리죠? 이렇게 볼륨이 줄여져 있잖아요. 근데 말을 안 하면은 그 볼륨이 다시 커집니다. 제가 뭐 이렇게 만지는 게 지금 아니에요. 여기 손으로 지금 안 만지고 있고, 화면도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전혀 지금 뭔가를 컨트롤 안 하는데도 이렇게 볼륨이 커 있다가 제가 말하기 시작을 하면 볼륨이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이게 뭐 음향 엔지니어들은 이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인데, 이제 여러분들처럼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OBS로 뭔가 지금 유튜버로 하시는 분들은 이 기능이 있다면은 훨씬 더 재밌으실 거예요. 맞죠? 그래서 오늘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제 이 기능을 쓰시려면은 여러분이 이제 그 음악을 트는 요 미디어 소스라고 지금 해놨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이제 미디어 소스는 제가 이제 요 하드 안에 있는 그 음악 파일을 지금 계속 반복을 하게 해놨어요. 요 음악 파일은 유튜브에서 무료로 이제 저작권 무료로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해놓고, 이게 이제 볼륨이 원래 이제 이 파일의 기본 볼륨이니까 되게 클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그거를 언제나 이 음악 볼륨은 이 정도. 그러니까 이제 지금 조금 전에 보신 것 같이 이 빨간색 그 아래에서 대부분의 볼륨이 있게끔 빨간색 넘어가지 않게, 요 마이너스 여기 뭐 5라고 되어 있는데 그 위로는 넘어가지 않게 하는 것이 원칙이에요. 네, 이 정도로만. 그러면 충분히 소리가 크니까. 제 목소리도 똑같고 여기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켜야 될 볼륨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클릭한 다음에 여기 아래에 보면 필터라고 있어요. 필터. 그래서 필터를 오픈하면은 이런 창이 이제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다 걸어 놓은 게 요 컴프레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컴프레서를 끄면은 제가 말을 해도 볼륨이 줄어들지 않아요. 그냥 계속 음악이 이렇게 들리고 있는 거예요. 예, 음악은 계속 나가고 있는 거고, 볼륨은 약간 줄었어요. 그거는 뒤에 이제 제가 설명해 드릴 그 output gain에서 요거를 이 컴프레서라는 걸 켰을 때 그 커진 부분이 없기 때문에 지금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하여간에 이제 그래서 일단은 이 컴프레서라는 부분이 이게 사실상은 이제 전문 음향 엔지니어도 이렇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려우니까 오늘은 제가 그냥 이 해놓는 대로 여러분이 한번 조정을 해놓고 그렇게 쓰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제 이거를 제가 빼볼게요. 그래서 뺐으니까 지금 이제 아무것도 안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실제 그냥 뭐 제가 말을 하건 뭘 하건 간에 음악은 똑같이 이렇게 똑같은 볼륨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볼륨은 이제 사실상 여기에 요 크기 때문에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조금 더 키울 수 있겠죠. 그렇죠. 대략 이 정도로 이렇게 들리게끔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게 같은 미디어 소스라는 그 이제 부분이니까 여기다가 더하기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여기서 컴프레서라고 되어 있는 걸 눌러요. 그 다음에 compress 이름 뭐 굳이 바꾸지 않아도 되고, 이걸 클릭하면 여기 이제 컴프레서가 지금 이렇게 작동을 하는데 여기에 이제 요 각각의 부분이 있어요. 이걸 뭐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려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어려울 테니까 이렇게 해봅시다. 일단은 ratio는 대략 뭐 한 5 정도로 놓고 이렇게 5.0.00 대 1 이렇게 threshold를 이제 맞을 텐데, 일단은 무조건 요 어택은 약간 줄일게요. 1 이렇게. 그 다음에 릴리즈를 조금 길게 해 놓을 거예요. 이제 왜 그런지는 뭐 좀 어려우니까 일단은 요 정해놓는 숫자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음악의 원래 크기에 따라서 약간 바뀔 수는 있는데 이렇게 이제 해놓고, 여기 이제 중요한 부분이 요 사이드 체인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Ducking source라고. 그래서 이것을 지금은 none이니까 지금 이게 none이면은 요 이제 음악에 의해서만 이 작동을 하는데, 얘를 내가 마이크로 지정해 놓은, 그러니까 원래 이제 우리 그 이 OBS에서 지금 제가 말을 하고 있는 요 마이크, 그러니까 얘를 기준으로 삼겠다는 거예요. 얘의 레벨에 의해서 요 컴프레서라고 하는 것이 작동을 하게끔. 그래서 이게 자동적으로 볼륨이 줄어들게 들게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이제 해놓고 마이크라고 해놨잖아요. 지금은 이제 지금 작동을 해야만 돼요. 근데 변화가 없는 것은 요 threshold라는 것이 일단 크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내려보겠습니다. 뭐 한 마이너스 40 이 정도. 그럼 제가 이제 말을 할 때마다 볼륨이 줄어져 있죠. 다시 음악이 시작합니다. 근데 말하면 줄어드는 거고, 이렇게. 요것도 이 원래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시는 음악이 레벨이 너무 작거나 그럼 얘가 더 내려와야 될 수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러니까 음악에 따라서 만약에 그 줄어드는 게 너무 차이가 별로 없다 그러면 얘를 좀 내리고, 너무 많이 줄어들고 그러면 이걸 좀 올리고, 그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정리해 놓고, 만약에 이제 지금 그 말을 끝나고 바로바로 음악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아까 40으로 해놓고 일단 마이너스 40, 요 릴리즈 타임을 좀 줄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말이 끝나면 바로바로 볼륨이 커져요. 그렇죠. 길면은 서서히 키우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뭐 DJ처럼 말하면서 계속 볼륨을 이렇게 뭔가 만지는 것 같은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일반 사용자들보다는 조금 더 이제 잘 쓸 수 있는 부분은 요 크기를 일단 확인해 보자고요. 얘를 키울 수도 있겠지만 일단 여기에서만 해결하고 얘는 만지지 맙시다. 레벨이 여기서 충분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뭐 더 얘를 요 output gain을, 그러니까 아웃풋 볼륨을 이렇게 굳이 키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충분히 크니까. 그렇게 해서 요 릴리즈를 사용해서 얼마만큼 이제 뒤에 나올 음악의 속도를 이제 맞출 수가 있겠죠. 아, 하나, 둘, 셋, 테스팅. 자연스러울 수 있는 거고. 음악이 약간 빠르면은. 그래서 이제 내가 이것을 빨리 작동하게끔 하려면 요거를 좀 내리면 돼요. 요 어택은 얘 릴리즈라는 거에 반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실제 소리가 변할 수도 있으니까 얘는 그냥 일단은 1로 해놓으세요. 1로. 그래서 조금 더 공부하기 원하면은 저랑 같이 제가 이제 전문적으로 음향을 가르치고 있는 그 이제 동영상들이랑 뭐 책도 썼으니까 그렇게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 요 부분이 여기 충분히 설명이 됐으니까 좋죠. 그래서 요거를 끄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이 이제 방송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말할 때는 볼륨이 줄어져 있고, 그렇죠. 말 안 하면 볼륨이 올라와 있고, 아무것도 안 만지고 있어요. 네, 뭐 단축키를 누르는 것도 아닌 거고 그냥 자동적으로 이렇게 되게끔. 신기하죠? 네, 좋은 방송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장호준입니다. 구독하시고 공유하세요. 바이.